이가네입니다. 설 연휴 명절입니다. 설 모든 가족들이 다 건강하게 연휴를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명절하면 가장 이제 걱정되는 것이 명절날에 아프거나 다쳤을 때 병원이나 약국에 가는 것이 참 이렇게 힘들죠. 진료를 하지 않는 병원이나 약국이 많기 때문에 명절 연휴에 내가 현재 위치하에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진료를 하고 있는 병원이나 약국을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하게 검색하고 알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휴대폰에 네이버 앱을 실행을 시킵니다. 네이버 앱을 실행을 시키면 검색창에 명절 병원이라고 치고 검색을 누릅니다. 그러면 여기에 제일 첫 번째 떠여 있는 명절 연휴 비상진료 검색 들어갑니다. 현재 코로나19 진료소 관련된 검사소 정보 조회고요. 제일 아래에 있는 그냥 닫기를 누릅니다. 그러면 이제 명절 연휴에 진료를 하게 되는 병원, 약국 이런 것들을 이제 검색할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 저는 대구, 예를 들어 뭐 수성구, 뭐 동도 입력할 수 있지만 뭐 동까지는 입력하지 말고 요 정도로 해서 진료 과목에 저 같으면 뭐 정형외과다. 예를 들어 갑자기 다리를 다쳤다든지 해서 정형외과다. 그래서 이제 검색 누르면 이런 식으로 현재 나의 위치를 기반으로 했을 때 가장 가까이에서 현재 명절에 진료를 하고 있는 병원들의 리스트가 이렇게 뜹니다. 여기 보면 뭐 1월 29일, 30일, 뭐 여기 뭐 성산병원이네요. 그죠? 성산병원은 매일 진료를 하지만 응급실 운영이라고 별도로 적혀 있습니다. 즉 응급실만 운영을 한다는 뜻이고, 대구 만족 정형외과 의원은 1월 31일 9시부터 1시까지 하네요. 네. 뭐 21세기 정형외과도 마찬가지네요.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약국도 여기에 약국을 클릭해서 검색하면 같이 약국이 이제 뜨게 됩니다. 뜨게 되고요. 뭐 내가 원하는 뭐 현재 내가 명절을 가서 타 지역에 내가 갔다. 그럼 내가 현재 이제 위치해 있는 그곳에 뭐 주소를 찍고 검색을 하게 되면 현재 내가 위치한 위치 기반으로 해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병원들이 리스트가 이렇게 나옵니다. 대부분 보니까 1월 31일 날 9시부터 1시까지 하네요. 약국들도 다 뜹니다. 이렇게 약국들도 뜨고요. 치과, 내과, 대부분이 설 연휴에 설날 당일을 빼고는 설 연휴의 앞에 날인 오늘 월요일인데요. 하는 약국, 그 병원들이 참 많네요. 약국들도 많고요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검색하셔서 명절 연휴에 다치거나 또는 약을 탈 일이 있거나 할 때 어떻게 해야 되지 발을 동동 구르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병원에 검색하셔가지고 뭐 마음 편안하게 그렇게 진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